춘천시가 장기화되는 코로나십구 사태와 관련해 시민의 생활안정과 경제회복 지원을 위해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. 지급 기준은 팔월 십삼일 영 시 기준 춘천시 긴급재난지원금 신청일까지 계속해서 춘천시 주민등록표에 등재돼 있는 내외국인 대상입니다. 지원금액은 개인별 십만 원이며 정부재난지원금 소비가 만료되는 팔월 말 직후인 구월 일일 지급을 시작해 추석 전까지 지원금 수령이 가능하도록 하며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 충전 방식을 지속 활용할 수 있는 자체 시스템을 구축해 지급할 예정입니다. 춘천시는 이를 위해 청사 내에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콜센터를 설치하고 운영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. 대상 여부와 지급 금액 등은 춘천시 긴급재난지원금 사이트를 통해 오는 삼십일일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긴급재난지원금 오프라인 신청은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오 일간 요일별 오부제가 적용됩니다. 긴급재난지원금은 신용카드와 체크카드, 춘천사랑상품권 선불카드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긴급재난지원금 사용 제한 업종은 백화점, 대형마트, 온라인 쇼핑몰 등이며 배달앱이나 유흥시설 등에서도 사용이 불가합니다.